다섯 경기 나와서 십이 승 팔 패 삼 점 이일의 평균.
그런 인물 중에 한 명이죠.
삼 루 페어볼. 자, 글러브 맞고 튕깁니다. 자, 이 루 주자 개새끼야! 오재원
좌중간.
자, 좌익수 뒤로 갑니다. 좌익수 뒤로 홈! 이천십삼 시즌 첫 만루 홈런. 자, 벌어지네요.
네.
네.
자, 홈승은 홈런 타자의 큰
야, 중구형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예.
산을 넘고
예.
배영수도 지금 이 펜스 잡히지 않아.
예.
무리한 가면 정수리 홈에 들어오거든요.
또, 예.
예. 아, 뒤에 빠졌어요.
예. 자, 네, 뒤에 빠, 빠졌습니다. 자, 일 루로 일 루 던지지 못합니다.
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 이 씨발놈아.
이 위기를 잘 넘길지요. 이 구.
아, 아, 넘어갔어요.
자, 우측 쭉 뻗습니다. 우측에 큽니다. 우측에 두 번째 만루 홈런 김현수. 김현수의 만루 홈런 넉 점을 추가하는 두산 베어스 팔 대 삼.
김현수가 순항을 할 가능성이 높음을 보여주는 그런 예.
가자!